자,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로 갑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렇게 가죠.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라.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를 드러내지
어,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로 택하심을 받았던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정말 잘 보여주는 이제 그런 내용이죠. 십구 절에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우리는 의롭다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아주 칼 같은 정의를 떠올리는 경우가 많지만은 오히려 성경이 정의하는 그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은 거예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으로서 마리아의 허물을 들추는 것보다 조용히 끊는 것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참 얼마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까? 세상을 보세요. 내가 남의 허물을 하나라도 알게 됐다면은 아, 내가 약점 잡았다 생각하고 협상할 때 지렛대로 쓰려고 그러고, 내가 뭔가 남의 잘못을 하나 알아냈다 싶으면은 악착같이 그걸 들춰가지고 경쟁에서 내가 이기는 기회로 삼으려고 그러고, 그런 거 너무 흔한 세상이죠. 근데 요셉은 아니었던 거예요. 만약에 나쁜 사람 같으면은 이 사건을 빌미로 해서 마리아 괴롭히는 거 물론이고 마리아 집안 협박해가지고 어? 돈 같은 거 뜯어낼라 하지 않았겠어요? 이거 뭐 마리아 목숨이 걸리는 일인, 걸린 일인데. 요셉이 또 뭐 그렇다고 뭐 그런 게 하나도 부러울 게 없는 부유한 사람이냐? 그것도 아니죠. 시골 동네에서 목수를 하던 그냥 청년에 불과하죠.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의 형편과 처지, 사회적인 신분 상관없이 이 요셉이라는 청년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와, 얼마나 멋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가 도대체 이 사람이 그렇게 의로운 사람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냐? 바로 이런 처신. 굳이 들추지 않고, 어? 그래가지고 마리아가 처형당하게 되는 거 나 보고 싶지 않다. 요게 증명하는 거였어요. 사실 요셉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뭐 보통 화가 나는 일이 아니었겠죠. 나하고 약혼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다른 남자 애를 뱄다. 이거는 정신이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도 나름대로 얼마나 고민 많이 했겠어요. 그런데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참 어렵지만은 너무 착한 결정, 그리고 너무 어렵지만 그냥 물러나기로 하는 이런 결정은 그 사람이 성경 안에서 의로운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게 만드는 아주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모두가 그렇게 요셉과 같이 착한 결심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 절로 갑니다. 이십 절 이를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 이번에도 천사가 등장을 하죠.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주의 사자 즉 천사가 이번에는 꿈에 나타나가지고 말을 하더라는 거죠. 저는 참 이 부분이 신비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삼손의 아버지였던 마노아 같은 경우에는 대낮에 천사를 만났죠. 대낮에. 근데 이번에 여기 요셉 같은 경우는 자다가 꿈속에서 천사를 만나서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세계가 참 신비한 겁니다. 천사들이 사람이 깨어있을 때도 만날 수 있고 잠을 자고 있을 때도 만날 수 있고, 그러니까 모두를 넘나들면서 천사가 일을 하고 우리와 만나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천사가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전하죠. 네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 말아라. 어, 그 잉태된 거 성령으로 된 거다. 아, 사실 이게 참 당사자 입장이 돼보면은 이걸 받아들인다는 거 너무 쉽지 않은 일이죠. 성령으로 잉태가 된다? 상상이나 하겠냐 말이에요. 아무도 못 믿을 그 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요셉이 또 이걸 그대로 또 받아들여요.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야, 진짜 내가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다 본능적으로 교만한 존재이기 때문에 믿음에 대해서도 속으로는 은근히 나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참 이런 거를 보면은 <laughs> 아닌 거예요. 진짜 아닌 거예요. 내가 발끝도 못 따라갈 만한 믿음을 가졌던 분들, 그런 인격을 가졌던 분들이 여기 있구나. 요셉의 나이가 얼마였을까요? 많다고 해도 여, 마리아보다 한 열 살 정도 많았을까? 혹은 또 유대인들은 또 빨리 결혼시키니까, 혹은 마리아 동년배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십 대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 어린 나이에 그런 결심을 하고 이걸 받아들인다는 거. 야, 이건 정말 저로서는 상상이 안 되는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이게 됐어요. 사람이 그런 것 같습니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못 봤을 때는 내가 대단한 것 같지만 정말 내가 어, 따라갈 수가 없는 어떤 사람을 보게 되면은 고개가 숙여지잖아요. 근데 그와 마찬가지죠. 여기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고개가 절로 숙여지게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로 갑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렇죠? 아들을 낳게 될 텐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게 자기 백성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감춰진 뜻이 있죠. 그 뭘까요? 그분께서 자기의 백성을 소유한 왕이시다. 이런 게 이제 감춰진 뜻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내 백성 구하러 왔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내가 책임진다. 그에게 내가 책임진다. 어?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그렇게 은혜로우신 왕을 모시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다 죄의 급류에 그냥 떠밀려 내려가는 사람들이고, 모두가 죄의 수렁에 빠져서 그냥 계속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분께서 달려오셔서 우리를 딱 붙잡으시고 그분께서 달려오셔서 우리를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당신을 희생해 가시면서 내가 내 목숨 내놓더라도 내가 너 살리고 그렇게 갈 거야. 그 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 갖고 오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그 사랑과 그 은혜 앞에 감격하고 어떤 고백을 하게 되느냐. 제가 이제는 생명을 빚진 사람으로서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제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왕께서 베푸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나의 인생을 드릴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진짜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를 구해주시는 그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쓸려 내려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가라앉아서 수렁 속에서 숨 막혀 죽지 않는 거, 그분이 붙들어 주셔서 그런 거예요. 우리의 자비로우신 왕께서 오늘도 당신의 백성들을 그렇게 붙들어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은 인간은 다 죄로 인해서 위협을 받는 존재라는 겁니다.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고 다른 사람을 위험에 빠뜨리는 존재죠. 왜냐하면 아니라면 왜 구원이 필요하겠어요? 인간은 냅두면 그런 거예요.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 죄가 없을까요? 문서로 만든 법은 없어도 인간의 양심 기준 되면은 여기서 벗어날 인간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레위기나 민수기 같은 데를 읽어보시면은 뭐 나오지만은 거기 뭐 범하면 안 되는 죄의 목록들이 쭉 나오죠. 근데 그 죄의 목록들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진짜 입으로 꺼내서 언급하기도 민망한 그런 일들이 다 하지 말라고, 요구하면 안 된다고 다 그렇게 적어두셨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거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싶을지 모르지만 그런 거 인간 세상에 많이 있단 말이에요. 저 수면 아래서 별짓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걸 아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참 입으로 꺼내기조차 민망한 그런 거 다 적어두신 거예요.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을 하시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죄 많은 세상이 끝없이 이어지도록 하지 않으시고 언젠가 이걸 종결시키시고 그리고 모든 인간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신 거죠. 인간은 내버려두면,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두면, 방자하게 살게 되면은 점점 더 악해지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 당신의 계명을 주시고 말씀 주셨죠. 그래서 넘어가면 안 되는 경계선을 딱 그어주신 거예요. 이거 넘어가면 너도 죽고 남도 죽이는 거야. 이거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안전장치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귀한 은혜의 도구이자 안전장치입니다. 여기다가 생각을 항상 묶어놔야 돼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늘 성경을 틀어놓고 성경을 듣는 일을 계속해야 돼요. 아니면 그냥 쓸려가요. 음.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안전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로 갑니다. 이 모든 일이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렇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던 그 예언이 성취될 건데 무슨 뜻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 우리가 때때로 이렇게 존재감이라는 단어를 쓰죠. 존재감.
거기 있는지도 모르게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거기 있는 것만으로도 공기가 확 달라지게 하고 분위기를 뭐 압도하는 그런 후광이 나타나는 그런 분들이 있죠. 개와 고양이, 작은 여우가 이렇게 모여있는 곳에 집채만한 호랑이가 휙 하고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시다. 어떻게 될까요? 순간 모든 게 얼어붙는 거예요. 그 존재감에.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인간이 아닌 신께서, 그것도 신들의 신이요 주들의 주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탁 나타나신다고 그러면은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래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너무 중요한 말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한테 나타나시는 거예요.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인간들만 모여있으면 거기에 변화가 근본적으로 생겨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다 고만고만한 인간이거든요. 아무리 뛰어나 보여도 그냥 인간이에요. 숨 쉬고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잠자야 되는 그냥 인간이에요. 마음의 감정의 변화가 열두 번도 더 일어나면서 이랬다 저랬다 하고 싶은 게 인간이에요. 그렇다면 인간을 보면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 사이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의 속 안으로 하나님이 진짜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달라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구원은 단지 법적인 영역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사면장 받고 용서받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존재의 영역에서도 죽을 수밖에 없고 부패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몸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들어오시면서 사람이 변화되고 구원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존재론적 변화가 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실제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여기 진짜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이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신약성경 이백사십구 쪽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신약성경 이백사십구 쪽. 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이렇게 가죠. 팔 장 십일 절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짧고도 허무한 세상 살아가지만은 그렇게까지 너무 허무하고 너무 씁쓸하고 그래서 내가 빨리 죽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빛나는 내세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하게 되는 거니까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살아가면서 내세를 자꾸 바라보고 빛나는 천국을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내세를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면 사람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근데 땅만 보잖아요. 너무 우울한 거예요. 너무 쓰라린 거예요. 지금도 온 나라가 지금 난리지만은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자꾸 위를 바라봐야 돼요. 천국 바라봐야 돼요. 그래야 살 수 있는 거예요. 항상 빛나는 천국을 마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로 돌아갑니다. 마가복음. 요셉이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자, 뭔가 계시를 받았다면, 마음에 하나님 주신 감동이 있었다면 어, 행동으로 가야 됩니다. 요셉이 잠을 깨어, 깨어서 일어난 뒤에 한 행동이 뭐예요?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아들을 진짜 데려왔다는 거예요. 생각만 하면 안 되는 거죠. 믿음의 완성은 순종입니다. 순종이라는 액션이 나오지 않으면 그 믿음은 사실상 진짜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믿음은 생각이 아니에요. 믿음은 행동인 거예요. 야고보서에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말씀하셨죠. 야, 행함이 없어서 그러면 그거 진짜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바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가지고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분명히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존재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가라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그의 행동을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진짜 알곡이라면 그 믿음이 순종으로, 순종의 액션으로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라지가 너무 많다는 것에 대해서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원래 이 세상에 그런 거예요. 모두가 다 섞여 사는 거예요. 다만 나는 알곡이 되고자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몸을 움직이는 데 있죠. 우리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로 택함을 받았던 요셉과 마리아, 우리가 지금 십이 호부터 쭉 봐왔잖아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진짜 믿음 좋은 사람들이에요. 진짜 믿음 좋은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화려한 귀족이나 왕족 집안에서 태어나신 건 아니지만 어떤 집안에 태어나셨어요? 믿음의 집안에 태어나신 거예요. 너무 착한 사람들, 너무 의로운 사람들.
이게 그 사람의 사회적 신분이나 이런 거랑 아무 상관없다는 사실이 참 놀랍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 예뻐하시는 겁니다. 외적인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 사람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런 것을 중요하게 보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또 우리한테 말씀하실 때 나를 믿으라 말씀하셨죠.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칠 장 같은 데 보면은 나를 믿는 자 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단지 지식적으로 믿는 거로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로는 안 되는 거예요. 자기의 전 존재를 다해서 온몸을 던져서 믿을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로, 하늘에서부터 내게로 들어오시면서 내가 변하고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걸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 때 있잖아요. 이때 우리가 생수의 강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항상 기도해야 돼요. 마음이 헛헛하고 답답하다. 항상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거든요. 우리 모두가 그런 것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